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가로막은 아말렉. 그 아말렉 족속은 이제 하나님께 대적하는 꼴이 되었고, 하나님은 그들을 대항, 대적해서 그들을 천하에서도 기억도 못할 족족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런데 이 사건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책에 기록하라 하고 말씀하시고, 또 어떻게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게 하라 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산에 올라가라 했고, 그것을 아론과 훌이 도와서 올라가면 이기고 내려오면 지는 것을 위에서 보고 느끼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죠. 그러면서 이것을 여호수아에게 꼭 알려줘서 외우게 하고 또 이것을 책에 기록해서 기념하게 하래요. 하나님은 정말 전쟁에 능하신 분이요, 전쟁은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아, 내가 이렇게 싸웠더니 이겼어. 내가 전략을 이렇게 했더니 이겼어 라고 한다면 나중에 여호수아서에서 정복전쟁할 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내가 했어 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거에 대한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시겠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사랑의 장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이거를 잘 알려줘라. 그리고 네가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웠다라는 것을 알려줘라 라는 거고요. 또 이 아말렉은요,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로 정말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는 족속이 돼버렸어요. 사울 왕 때에 아말렉과 싸울 때 하나님이 남녀, 노소, 어린아이까지 또 그들의 어, 가축까지 싹 죽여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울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기회를 실패하는 바람에 어, 사울은 왕위에서 폐위됐죠. 또 아들과 함께 전쟁터에서 죽게 되었고요. 또 이것이 언제 어, 한 천년 세월 지난 어, 저기 바벨론 때에 정말 에스더서에서 아말렉이 천하에서 이름조차 기억 못되도록 만드시거든요.
어, 백이십칠 개의 나라에 조서를 내려서 아말렉 사람을 완전 진멸하는 사건이 에스더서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언젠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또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는지를 알게 되었으니 우리가 그런 어리석은 짓은 안 하는 것이 좋겠죠. 하나님을 어리석게 대적하거나 하나님의 군대를 가로막는 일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막거나 하나님의 움직임에 민감하지 못하면, 정말 앞뒤 분별 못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죠. 신약에 와서 우리가 지금은 성령을 거스리는 죄를 범하지 말라 했는데 그것이 우리가 무엇으로 구분하겠습니까? 말씀으로 기-, 구분하는 거죠. 말씀에 비춰서 말씀에 의거하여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우리는 어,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기준되어서 말씀으로 거울을 삼아서 잣대로 우리가 알고 캐논으로 알고 우리가 빈틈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또 어리석은 행위를 하지 않도록 우리가 오늘도 깨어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바르게 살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어긋남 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